씨유 편의점 삼거리에서 둘레길은 왼쪽으로 가고 저는 직진합니다. 오늘은 도봉산 포대능선으로 올라갈 거니까요. 직진합니다. 등산객들이 며칠 전보다 많이 는 것 같네요. 수도권 제일 순환고속도로 교, 교각 아래 갈림길에서 망월사, 망월사 방향 직진합니다. 여기는 요 위에 카페하고 체육시설이 있어가지고 항상 이렇게 만원입니다. 차량이. 위에 있는 주차시설은 모자른지 벌써 여기서부터 차량들이 많이 보입니다.